저런 뭐 귀염둥이 다리우스 뭐 둘 중에 하나는 뒤질 때까지 싸워야겠죠. 이제 top 가가지고 뭐 일 렙 이 렙 때 또 다리우스 친구가 또 자기 센 줄 안단 말이에요. 막 돌았나 하면서 딜교 딱 걸 거예요. 그때 방심하게 니르단다 하면서 바로 잡아주면 됩니다. 바로 갑니다. 도란검. 일단 일단 도끼를 뭐 미스 안 하고 잘 던진 게 중요해요. 풀로 하나 피하면서 Q 돌리는 거 한번 생각해주고요. 바로 인베로 한번 이득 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바로 갑니다. 이거 인베 가져야죠. 인베 가져야죠. 올라프 있으면 인베 바로 가져야 됩니다. 바로 갑니다. 아, 이런 새끼 꼭 하나씩 있어요. 리신처럼 대가리 음새끼. 개 죽이고 싶습니다. 이 새끼 리얼 빡제님. 대가리도 빡, 빡빡인가요? 대가리도 없죠? 빡통 대가리인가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여기서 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두 걸음 한, 아, 그 숲을 지나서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오, 기화 공공일님 안녕하세요. 바로 갑니다. 여기서 어, 귀염둥이 걸렸죠? 귀염둥이스 귀염둥이스. 바로 갑니다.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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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까지 하겠어. 아, 이걸 못 깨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악어숲 기어가가지고 바로 한 마리 정리해버렸죠? 좋습니다. 요 새끼 노플이고요. 조졌죠, 바로. 오케이, 매서운 맛, 매서운 맛, 개꿀스 한번 쳐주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갑니다. 자, 여기서 다리우스를 또 일 렙, 어, 갈, 갈리오, 갈리오 무섭습니다. 잉, 안 땡. 잉, 오케이, 박았습니다. 그래도 좋아요. 일단 뭐 박아주기만 하면 돼요. 일단 warding 박아주고요. 바로 top 올라갑니다. 다리우스 성님이 또 껄럭거리기 때문에 또 약간 요쯤에 있을 거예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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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요? 자, 친구 여기 일로 올라오면 죽는다. 친구가 아마 top에 올라간 것 같네요. 다리우스가 일단 bottom에 안 보였으니까. 원래 이런 다리우스 특징이에요. 이 새끼들은 또 텔도 안 들고 대가리가 없는 새끼들이기 때문에 바로 혼내줘야 됩니다. 또 옛날부터 못 참거든요. 같은 도끼파기 때문에 누구의 도끼가 더 센지 한번 승부 한번 겨뤄야 돼요. 바로 갑니다. 일 렙 때 여기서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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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일단, 일단 살짝 해주고요. 어, 딜견 좋습니다. 일단 저는 정복자이기 때문에 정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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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복자. 대가리 염색이 바로 때려주고요. 일단 압박, 압박 많이 해줬죠? 저 새끼 유차 점멸 다 빠졌어요. 유차 점멸 다 빠졌어요. 없어요. 이 새끼 있는 건 있는 건 지 대갈통 대갈통도 없습니다. 이제 좆됐어요. 저 새끼는. 저는 뭐 텔 한번 타고 갔다 오면 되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와, 커피를 마셔서 그런가 왜 이렇게 심장이 두근두근하죠? 아메리카노 아까 너무 많이 마셨나 본데요. 카페인 과다합니다. 이거 지금 헐었거든요. 좋습니다. 슬쩍 하겠죠. 안, 떠, 어, 안 돌리네요. 새끼 한번 돌릴 줄 알았디. 살짝 해주고요. Bottom 좋습니다. Bottom 좋고요. 여기서 바로 이제 top 쪽에 리신이 top 동선으로 돌고 있기 때문에 저 쫄면 안 되죠. 이럴 때 바로 계속 압박해줘야 돼요. 좋습니다. 대가리 빵스크 좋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제 이 새끼 노플 노점멸 한 번 더 찍어주고요. 바로 이제 리신이 설렐 거예요. 와마 이거 갱각인가 하면서 자, 다이브까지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 지금. 자, 이제 미니언 잘 챙겨주고요. 저 좋습니다. 한 끓는 거 안 당해줘야죠, 이거. 좋습니다. 끓는 거 안 당해주면 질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바로 이제 유처 없을 때 평타 해주고요. 여기서 뭐 하나 스르륵 밀어주면서 같이 평타까지 좋습니다. 먹어주고요, 먹어주고요. 잉, 안 땡, 잉, 안 땡, 잉, 때리지 마잉. 오케이, 좋습니다. 어차피 신키기 형님도 저쪽 동선 탔으니까 저 새끼는 텔 유치하기 때문에 집에를 못 가요. 하지만 저는 뭐다? 텔이다. 뭐 바로 이제 텔 타고 와가지고 뭐 마무리 지어주면 저 새끼 뭐 숨도 못 쉬죠. 바로 뭐 숨이 가빠 메이데이 따따따따따 바로 브라운 아이드 걸스 나옵니다. 바로 여기서 일단 또 바로 gank by gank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 또 안전하게 타줍니다. 무조건 지금 승급전이기 때문에 빡 집중을 해야 돼요. 좋습니다. 여기서 잉 다리우스 없어졌죠. 바로 프리징 해주죠. 프리징 개 걸렸죠. 이거 걸려들었구나 이런 느낌으로 상 먹어주면 됩니다. 그냥 나오는 거 먹어주고요. 좋습니다. 자, 어차피 씨에스도 앞서고 있고 저 스펠도 어차피 저 유차 같이 돌기 때문에 계속 계속 해줍니다. 계속 계속 천천히 당겨주고요. 당겨주고요. 아, bottom 좋습니다. 아이고, 이거 도와줄 게 없네. 이거 보자. 어떻게 그래도 잘하고 있네요. 사 번 잡나요? 아유, 까비 씨. 자, 괜찮습니다. 뭐 그래도 뭐, 뭐 무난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무난하게 당겨가지고 또 어차피 저는 도란이고 저 새끼 부패 물약이기 때문에 일단 라인 관리하다가 한번 저 킬각 한번 노려주면 되겠죠? 좋습니다. 뭐 반반치기 가도 뭐 괜찮기 때문에 다리우스라 가지고 뭐 딱히 부담이 안 돼요. 지금 좋습니다. 툭 좋습니다. 저 새끼 지금 이제 레벨 차이 나거든요. 이러면 슬슬 슬슬 또 이렇게 살짝 먹어주고요. 대가리 빵. 이 라인 다 먹고 뭐 해야겠죠? 이 라인 있는데 싸운다. 이거는 약간 지상렬, 지상렬 같은 플레이입니다. 바로 가지고요. 여기서 한 마리 못 먹어요, 이건. 자, 버릴 거 버려주고요. 오, 근데 bottom에서 자꾸 사고가 나나요? 음, 그렇게 사고가 많이 나면. 자, 여기 하나 먹어주고요. 빵, 좋습니다. One, two 먹어주고요. 저 새끼 미친놈입니까? 저 뭐 top 쪽에, top 쪽에 동선 타고 있나? 이 새끼 왜 깝치지? 도란 놈인데요, 이거? 왜 이렇게 깝치지? 왜 이렇게 깝치지? 때리고, 어이구, 한 방에 죽네요. 저, 저 이렇게 세나요? 스르륵 해주고요. 툭, 툭. 바로 대가리로 마무리. 좋습니다. 씨에스 깔끔하게 먹었죠. 열 개 이상 차이 납니다, 지금. 저 새끼 지금 약간 설렐 거예요. 다리우스 새끼, 지금. 자, 이제 시바나가 안 보이는데 top쪽 동선 탈 수 있어요, 지금. 충분히 이제, 어. 살짝 해주고요. 평타, 평타, 평타. 따라가주죠. 켰어요. 따라가주죠. 평타 마무리 아닌가요? 자, 도끼로 마무리. 아, 안 죽네요. 피 영 점 일 남았습니다. 아, 이거 잘 걸었는데 정복자가 좀 늦게 터져가지고 제가 좀 미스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체력 채워줘요, 계속. 자, 때리면서 피흡, 피흡 이런 느낌. 피흡, 피흡. 나래만 안 걸려서 잡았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런 느낌 없었어요. 네, 괜찮습니다. 그래도 어차피 저 친구는 집에 가야겠죠. 자, 이런 무빙 무빙 좋습니다. 이거 다 먹어주고요.
시바나가 저거 막고 있을 수가 없을 거예요. 어차피 시바나가 존나 아프거든요. 시바나가 존나 아프단 말이에요. 시바나가 존나 아픈데 프리징을 해줘버렸네요. 라인 자체를. 저러면 좀 저도 안 좋은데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죠. top 가져야죠 계속. 자, 핑어 사주고요. 시참 되냐고요? 아, 시참 되는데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솔랭하고 있어가지고 시참은 조금 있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좀 이제 사람 많아지면 일단 하려고 해요. 오늘은 텐션 높게 일단 제가 그 뭐지 승급전이라 가지고 승급전 다 끝내고 그 다음 하고 싶어가지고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댓글 뭐 감사해요. 그래도 또 덕분에 또 텐션 있는 방송 또 될 수 있도록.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일단은 제가 뭐 다리우스를 혼내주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딱히 시청자님들도 이제 보시면서 뭐 약간 느낌 없다 이런 느낌은 없을 거예요. 지금 어차피 라인이 또 밀리죠? 다리우스도 귀염둥이 친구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라인이 당겨지면 또 죽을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네, 바로 여기서 하나 먹어주고요. 정복자 쏴줬죠? 오, 강하다. 육 렙 있다. 어, 강하다. 시바나 밑에 있는 거 봤는데. 어, 잡아버렸다. 이겼당. 어, 이겨버렸당. 어이구. 어, 이겼당. 자, 잡았죠? 좋습니다. 바로 솔로 킬. 바로 집중한다고 약간 또 멘트가 또 없었던 점 죄송드리고요. 바로 이제 멘트 쳐야죠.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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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좋습니다. 멘트 쳐주고요. 멘트 쳐주고요. 자, 여기서 이거까지 먹어주면서 마무리. 좋습니다. 선천적인 그냥 능력. 이게 접니다. 좋습니다. 자, 이거 뭐, 뭐, 바로, 바로 커버 안 해주면 대가리 빵. 좋습니다. 철거, 철거 이런 느낌으로 일단 뭐 극한의 채굴, 극한, 극한, 극한 스틱. 좋아요. 어, 시바나님, 어, 어, 시바나님, 저를 쫓아오시면, 어, 시바나님, 저를 쫓아오시면, 어, 시바나님, 저를 쫓아오시면, 어, 시바나님, 저를 쫓아오시면, 바로 해주고요. 오, 시바나님, 저를 쫓아오시면, 그 느낌 없죠? 아, no no です. 거의 뭐 명명명명명 느낌이었습니다. 저 왜 저러죠, 저 친구? 오, 좋아요. Bottom 터지고요. Bottom 기대도 안 했습니다. 오호, 더블 킬, 야, 난리 났습니다. Top에. 야, 이거 뭐 잔치입니다. 흔히 얘기하는. 하지만 제가 괜찮아요. 제가 지금 상황이 많이 좋기 때문에 다리우스는 거의 뭐 명명명명명입니다. 스치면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길, 이길 것 같은데요? 평타인데 빵. 그렇죠. 좋습니다, 진. 어, 이거는 조금, 조금, 어, 아니다, 아니다, 친구야. 그 맞나? 친구야, 맞나? 친구야, 맞네요. 역시 너무 진 좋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오, 베이비. 오, 좋아요. 오늘 진성님 상당히 또 텐션 있게 잘하고 있네요. 제가 또 승급전인 만큼 제가 더 집중해줘야겠죠. 이럴 때 저는 뭐 해야 되냐. 다리우스 그냥 숨도 못 쉬게 하면 됩니다. 거의 뭐 숨 막아 죽인다 이런 느낌. 거의 뭐 인공호흡기 달아줄 정도로 텐션 있게 잡아주면 돼요. 저는 warding 하나 해주고요. 자, 전령도 먹힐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또 라인이 지금 좋지 않아서 제가 또 빨리 가서 라인을 밀어줘야겠죠. 호로록 제가 왔어요. 다리우스님 바로 잡아주고요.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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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요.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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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복자 스택 쌓아주고 바로 대가리 한 대 빵. 좋죠. 피해주고요. 좋습니다. 이거 뭐 이속 느려지게 해놓고 앞뒤로 또 간다라 콩다라 하면서 저 날만 안 맞춰주면 되거든요. 날만 날로 안 쏴주면 돼요. 날로. 어, 날로 날로 쏴줘요. 날로 바로 한 대 맞춰주고요. 좋습니다. 계속 뼈방패는 뭐 없는 스킬이에요. 거의 계속 빼주죠 제가.
여기서 어, 어, 바로 이제 라인 밀어주고요. 자, 설렐 겁니다, 이 새끼도. 제가 이제 바로 여기서 이제 또 뭐 내려가는 척 하면서 같이 가줘요. 좋습니다. 같이 같이 가지고요. 자, 뭐 없죠? 좋습니다. 뭐 없으니까 뭐 미드라인도 어차피 우르곳이 상당히 갈리오를 압박을 잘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갈리오가 뭐 따로 로밍을 못 보고 있다 이런 느낌 상당히 또 갈리오 입장에서 답답할 수 있어요. 제가 갑니다. 또 이제 저도 저도 드래곤 먹었고요. 자, 뭐 상황이 나쁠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바로 이제 여기서 이 새끼 어디 갔나요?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말이야. 계속 라인 밀어줍니다 저는. 어어어 뭐 왜 그러죠? 왜 그러죠? 왜 그러죠? 왜 그러죠? 가고 있어요. 제 쪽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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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야, 이거 이거 좋지 않다. 다시 가봅시다. 제가 왔으니까 여기서 한번 해봐야죠 이번에. 자, 이번에 한번 기회다. 자, 해봐요 신키기님. 신키기님 좋아요. 어, 신키기님. 신키기님 그 맞습니까? 신키기님. 어, 자, 신키기님 일단 어, 엄치마시아 켰고요. 엄치마시아 평타 좋아요. 평타 평타 좋아요. 계속 쫓아가야죠. 자, 어디 갔나요? 좋아요. 여기 잡혔죠 이 새끼. 자, 스치면 갑니다. 툭 맞아주고요. 툭 툭. 그 선천적인 고수. 어, 요 새끼 이거, 이거 어떻게 잡나요? 잡았죠 일단. 잡고요. 바로 이 새끼 극한의 채굴 조질라고 하는데 바로 텔까지 타가지고 뭐 못하게 해줍니다. 새끼가 말이야 이거. 좋습니다. 혼자 다 해줍니다. 게임 다 해줘요 혼자. 게임 다 해줘야 돼요 혼자. 약간 느낌있게. 자, 이 새끼 타워 한 대 드시고요. 드시고요. 자, 이제 더블유 키고요. 자, 타워 있는 맞는 것만 툭툭 먹어줘야죠. 툭 툭. 좋습니다. 툭 툭. 좋아요. 어차피 이제 다리우스는 조졌어요. 저랑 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스치면 갑니다. 지금 왼손은, 왼손은 황천길, 왼손은 황성길. 좋습니다. 수면제 그 자체예요 지금. 자, 칠각이죠. 하나 해주고요. 피해주고요. 자, 딜교환 해주고 딜교환 해주고요. 좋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어차피 저, 저 정복자 터져도 어차피 뭐 딱히 뭐 느낌 없기 때문에 라인 잘 밀어줬으니까 집에 가서 불클 한번 뽑아봅시다. 불클 한번 뽑아보면 완벽하게 이길 수 있죠. 좋습니다. 여기서 바로 불클 뽑아옵니다. 불클 뽑아주고요. 여기서 닌자 타비까지 뽑아주면 좋겠는데 닌자 타비가 안 나오니까 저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더 할게요. 지금 뭐 핑화보다는 제 생각에는 더 말라서 죽여야 되기 때문에 계속 갑니다. 자, 좋아요. 이번에 킬각 완벽하게 나오겠죠. 전 불클이에요. 상당히 강한 아이템이라 이 말이에요. 자, 지금 신키기 형님이 약간 내가 느낌이 좀 없다는 거를 조금 봤기 때문에, 예, 아, 아닙니다. 정채씨. 저 혼자 하겠습니다. 승급전은. 지금 오늘 텐션 좋기 때문에, 어, 채원이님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먹어주고요. 스르륵. 좋습니다. 대가리 깨주고요. 바로 여기서 저기 사라졌습니다. 한번 찍어주고 저기 사라졌습니다. top에서 뭐 하지 말지. 별로 거기서 하는 거 별로 비춥니다. 개인적으로. 너희들 더럽게 못 사가질 것 같기 때문에. 자, 이제 땡겨놓고 계속 먹읍시다. 하나씩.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또 지랄 났죠 이거.
아이고, 또 졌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bottom 쪽이 계속 지네요. 저 없을 때 뭐 하지 말지. 그 지랄 날 줄 알았습니다. 슬쩍슬쩍 해줘야 돼요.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먹어주고요. 자, 이제 다리우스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줘야죠. 계속 없습니다, 다리우스. 아이고, 이제 우르곳도 갈리오에 비해서 상당히 뭐 저러면 이득을 다 갖다 버렸거든요. 내다 던졌어요, 그냥. 자, 이제 뭐 다리우스 오나요? 뭐 못 오나요? 뭐 하나요? 빨리 오세요. 죽이게. 자, 이제 먹어주고요. 좋습니다. 다시 이 채워주고 슬쩍슬쩍 슬쩍슬쩍. 자, 좋아요. 하나 먹어주고요. 하나 먹어주고요. 좋아요. 계속 먹어주면서 이제 다리우스는 오지도 못하고 있어요, 라인에. 다리우스는 또 만나면 죽습니다. 자, bottom이 안 좋아요. 또 bottom이 또 슬슬 또 지랄 납니다. 슬슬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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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상대가 지랄 난다 이 말이었고요. 너무 좋죠. bottom 계속, top은 계속 안 보이고요. top은 이 새끼 진짜 리얼 어디 갔나요? top이 없어졌어요. top이 계속 없으니까 전 천천히 계속 파밍하면서 파밍 좋습니다. 어허, 역시 bottom이야. 누가 bottom 보고 뭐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이 새끼들 진짜 씨, 뭐 일 분을 못 가요. 좋은 게. 리얼 쓰리 같은 놈들 바로 갑니다. 극한의 채굴, 채굴, 채굴. 어, 이거 여기서 한 대 툭 쳐주면 되는데 좋아요. 채굴, 채굴 좋습니다. 채굴머니. 거의 뭐 사나원이 이후로 처음이죠. 개꿀입니다. 바로 가지고요. 여기서 하나 툭, 툭 쳐줘 보여주고, 시바나 어차피 bottom이니까 뭐 무난하게 압박해주면 됩니다. 이번에 당신은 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느낌. 닌 뭐 씨에스 못 먹어요. 뭐 꼬우면 한번 와서 한번 붙든가. 자, 계속 압박해줍니다. 아이고. 자, 압박해주고요. 자, 뭐 드세요. 뭐 좋습니다. 저는 안 맞습니다. 그런 약, 약해 빠진 도끼 따위. 전, 저는 도끼 두 개예요. 선생님은 한 개고. 그 정도 차이입니다. 너와 나의 눈높이가. 그래서 하나 먹어주고요. 대가리 깨주고. 좋습니다. 하나, 뭐 드세요 한번. 저 뭐 딜교할 생각도 없습니다. 지금은. 갈리오 궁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갈리오 안 보인 동안 절대 싸우지 않겠습니다. 또라인가 이거. 친구야. 친구야, 게임이 장난이야? 친구야, 게임이 장난이야? 바로 피해주고요. 친구 그런 식으로 게임하면 안 되는데. 음, 느낌이 없어 일단. 좋습니다. 음, 이거 지랄일 것 같은데요? 어, 그래, 오지 마는 게 좋을 것 같다. 니는 내 생각에 별로, 나는 니가 별로 탐탁지 않아가지고 그냥 적정거리나 계속 봐줘. 니 뭐 잘 못하잖아. 근데 니가 잘하면 말도 안 해. 니가 잘 못해가지고 내가 믿을 수가 없어. 좋아. 잘했어. 일단 뭐 니는 빼먹을 거 빼먹고 그런 식으로 해줘. 그냥 좋아. 오케이, 바로 이제 앞뒤 앞뒤 해주고, 이제 미드 이제 갈리오 계속 있고요. 저는 뭐 계속 차이 나거든요. 이러면 다리우스랑 템 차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또 죽었어요, 우르곳.
좀 도망가세요. 이거 뭐 또, 또 지랄입니다. 또 지랄. 아, 이거 또 왜 그러죠 이 새끼들. 내가 좀 가면 지랄입니다. 이거 top 쪽에 계속 지랄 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빨리 굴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bottom 또 지랄 났고. 저 뭐합니까 저기서. 네. 자, 저기서 뭐 지랄하는 동안 저는 top 계속 밀어줘야죠. top 밀어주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왜 저럽니까 자꾸. 이해가 좀 안 가네요 솔직하게. 자, 이제 저는 뭐 계속 시야 먹어주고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아, 이거 아쉬운데요. 그냥, 그냥 쭉 도망갈 걸 그랬어요. 괜히 껄렁거리다가. 시바나가 생각보다 많이 컸네요. 시바나가 육 킬이네. 왠지 존나 세더라 이거. 음, 맞아보니까 바로 알았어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가다가 바로 알아버렸기 때문에 게임, 게임 집중해서 합시당. 너무 많이 잘림. 리신님 뭐 할라 하지 마시고 일단 자기 정글부터. 레벨 차남. 오케이, 자 레벨 차이 나니까 저 top 한번 케어해줘야겠죠? 자, 먹어주고요. 좋습니다. 닦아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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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갑니다. 어차피 뭐 말린 건 말린 거고. 협곡의 전령 먹었어요. 계속 우르곳도 이기고 있는데 시야 먹어주면서 같이 해주면 되는데 굳이 뭐 다른 거 하다가 그냥 우르곳 카운터나 봐주셈. 우르곳 카운터 봐주지. 우르곳 이러면 또 죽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르곳 또 죽었는데요? 이러면 아, 게임 힘들어지는데 많이. 아,
적 더블
우르곳이 존나 잘하고 있는데, 아, 이거 우르곳 존나 말렸네요. 우르곳 저 빼고 뭐 다 조졌네요. 그냥 다른 라인. 아, 이거 뭐 게임 힘들어지는데요. 애들 너무 못하네. 느낌 없어요. 다 느낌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네요. 제가 좀 캐리, 캐리를 하고 싶은데 이 새끼도 좀 설치기 시작했어요. 이 새끼 미쳤나? 설치기 시작했어요. 설치기 시작했어요. 설치기 시작했어요. 새끼가 막 적당히가 없죠. 저는 뭐 잘하고 있거든요. 그냥 미드만 봐주셈 리신. 님 때문에 진 거 왜 남 탓을. 일단 집중 go go. 제가 잘하고 있으니. 아, 약간 역겨운데요 리신 새끼. 진짜 존나 더럽게 못해놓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뭐 절 봐주면 되잖아. 좀 더, 더럽게 못 줘가지고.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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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역겨운데요 약간. 아, 씨, 터 나올라 합니다 약간. 새끼 말한 거 보세요. 리얼 개역겹습니다. 아, 저 새끼 저거 왜 저렇죠? 음.
탑을 파괴했습니다.
쉬바나 간다. 쉬바나 간다. 쉬바나 간다. 쉬바나 간다. 야, 쉬바나 간다 그거. 자, 오케이, 쉬바나 간다 얘기해줬고요. 시, 쉬바나상 또 빡세기 때문에 한번 얘기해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좀 아니 bottom은 왜 자꾸 끊기는 거라. 아, bottom도 저 집중 집중 집중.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은 요 굳이 죽을 필요가 없는데 이건. 아, 뭐 할라 하지 말고. 아니 뭐 할라 하지 말고. 아니 나 있을 때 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좋은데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채팅치다 유착했는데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자, 킹김에 한번 따라가 보죠. 자, 한번 켜주고요. 좋습니다. 육 번 켜주고요. 자, 평타 찍어주고, 평타, 평타 찍어주고, 평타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따라가주죠. 자, 이렇게 따라가줘요. 대가리 찍어주고요. 좋습니다. 잡아줬죠. 갈리오 새끼 아까 top이었었는데 이 새끼도 죽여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새끼 뭐야? 뒤질래? 이 차 타워까지 밀렸나요? 아, 조졌네요 게임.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 전 존나 잘하고 있는데 일단 뭐 미드, 미, 벌, 버러지들이 좀 많아가지고 지금 아, 이 버러지 하나 끊어요 빨리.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저거 한 번만 잡아줘. 그렇지, 됐다. 일단 잘 끊었고 제 앞킬 좋아. 저 아니 저 버러지들을 아, 어떻게 내가 또 케어, 케어해야 될지 약간 고민입니다. 님들 님들 뭐 하지 마삼. 제가 제가 할 거니까 님들이 자꾸 뭐 하면 뒤지잖아요. 더럽게 못 해가지고. 예? 새끼들이 말이야 이거 적당히 해야지 이거. 하, 이거 뭐 너무 느낌 없습니다. 일단 서로 다 차단받고 깨마셈 모빌 좀 오름 기동신. 아, 진짜 저 새끼 리얼 뭐 진짜 뭐한 새끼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일단 뭐 약간 또 올드 유저로서 또 참을 수 없습니다. 일단 플레이 좀 꼬라지 보기 싫어가지고라도 제가 좀 잘해야겠네요. 하나, 둘, 셋. 승급전 되면 또 항상 저는 잘하는데 팀원이 못하는 이런 마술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탁 가지고요. 저는 계속 시야 먹어줍니다. 별명 시야맨이에요. 자, 다리우스 빠져 빠져 빠져. 뭐 하지 말고. 내 있을 때 뭐 해 친구야. 내 없을 때 뭐 하지 말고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자, 이것도 빠지고. 내가 아니 top mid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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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하노.
뭐 하지 마라 이게. 아니 씨, 뭐 왜 뭐 하는데. 하지마 좀. 존나 불안하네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뭐 할라 하는 거야. 뭐 안 하면 씨발 죽나. 게임 게임 지나요 안 하면? 음 거의 뭐 미친 새끼입니다. 어이구 이 새끼 뭐야. 자, 이제 뺏어 먹어주고요. 음 좋습니다. 음 어어 일단 둘이 잡아주고요. 자, 일단은 뭐 아이고 이거 씨, 궁 맞았어야 되는데 좆됐습니다 이거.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궁까비.
더블 킬.
괜춘 괜춘. 아 다리 다리 개 말렸었는데 아쉽당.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방금 좀 썩갔네요 많이. 아 방금 진짜 좀 잘 쏴줬으면 됐는데. 응, 어, 어, 빨리 굴려야 되는 챔프들인데 너무 못 굴렸다. 아 일단은 뭐 계속 top 쪽으로 갈게요. 저는 뭐 어차피 미드. 어어 야야야 바론 친다. 바론 친다. 바론 친다. 바론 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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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친 새끼들. 자, 일단 앞뒤로 앞뒤로 간다라 콩다라 간다라 콩다라 간다라 콩다라 간다라 콩다라 간다라 콩다라. 자, 갤럭티카 팬텀 피해주고요. 한 번 더 피해주고. 좋습니다. 자, 한번 도르륵 긁어주고. 요런 싸움에서 제가 좀 많이 불리한데요. 자, 이제 한번 도르륵 해주고. 빠질 수 있나요? 저라도 빠져야겠네요. 애들 딜 자체가 너무 약해가지고 이 새끼 뭐 또라인가. 아 진짜 리신 동선 진짜. 아 리신 동선 너무 그런데? 팬텀 아이고 좋습니다.
마무리.
땀겜 go go 절대 못 이김. 정글이 너무 핫하치. 리얼 뭐 거의 뭐 영유아 수준인데. 아니 존나 쉽게 이기는 게임인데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이기는 게임인데 내가 터트려서 하, 졸라 자꾸 뭐 하다가 지들끼리 다 헤쳐먹고 나는 뭐 어떻게 이깁니까 그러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리얼 쓰리 같은 새끼들.
패배.
아이씨. 오케이 일단 바로 다음 게임 갑니다. 개빡치네요.